오, 탄산수에 대한 질문이 있었네요. 오늘 바로 그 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이치료하는 외과의사 송재현입니다. 탄산음료가 건강에 나쁘다는 것이 많이 알려지고 많은 분들이 회피하게 되죠. 그래서 그걸 대신에 그냥 물을 먹자니 너무 밋밋하고 그 대용으로 찾게 되는 것이 바로 탄산수인 것 같아요. 자, 근데 탄산수는 과연 건강에 좋을까 나쁠까? 여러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탄산수는 그럼 뭘까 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물에 이산화탄소가 녹아 있는 것이 바로 탄산수예요. 탄산수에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요. 바로 지하에서 채취할 때 이미 탄산이 그 물에 들어가 있는 이런 광천수들이 있죠. 또 광천수들 중에서도 다시 탄산을 재투입한 제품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그냥 정제수 물에다가 인위적으로 탄산을 넣어서 만든 탄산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중에서 광천수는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논문들이 훨씬 많습니다. 특히 심장질환 개선에 효과가 있었다는 논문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일반 물보다 이 탄산수를 먹는 것이 더 좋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탄산수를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이산화탄소가 들어있어서 산도가 높기 때문에 치과, 이 치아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탄산수의 산도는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치아에 손상을 줄 만큼은 아니라고 보셔도 됩니다. 또한 탄산수에는 인의 함량으로 인해서 뼈를 약하게 할 수도 있다고 그러는데, 이때까지 보고된 바로는 그런 문제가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탄산수는 이 이산화탄소의 작용이 평활근에 작용을 해서 운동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소화장애가 있거나 변비가 있거나 또는 담낭을 비우는데 오히려 개선 효과가 있어서 소화를 증진시킬 수 있는 좋은 효과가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오히려 건강한 쪽에 훨씬 더 좋은 게 많은 거죠. 그래서 아주 심한 소화불량이 아닌 경우 내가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했을 때 탄산수를 먹는 것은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어, 식도 역류라 그러죠. 위산이 역류되는 환자들은 이런 이산화탄소의 자극이 오히려 더부룩하거나 위벽을 자극하게 돼서 트름이 더 많이 나와서 위산 역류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조심해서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탄산수를 먹을 때 주의할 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어, 청량감이 있잖아요. 시원한 맛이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난 다음에 많이 먹게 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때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은 우리 몸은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필요한 수분량을 충분히 섭취를 해야 되는데, 탄산수 같은 경우 이 청량감 때문에 금세 시원해지는 효과를 볼 수가 있죠. 하지만 그만큼 수분은 채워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고 나서는 그냥 물을 먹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탄산수를 즐기면 더 좋습니다.
탄산수의 하나의 효과는 뭐예요? 탄산음료와 다르게 바로 당이 들어있지 않은 거죠. 설탕이 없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은 음료수는 바로 탄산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탄산수를 먹어도 되는지 많이 물어보는데요. 자, 탄산음료보다는 건강에 훨씬 이로운 것이 바로 탄산수입니다. 건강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탄산수 먹어도 되고요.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 탄산수 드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